도로 위를 달리는 거대한 쇳덩어리들, 멀리서 보면 참 든든해 보입니다. 한때는 이 커다란 바퀴가 한번 굴러갈 때마다 금전이 쏟아진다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남들 밑에서 눈치 보며 일하기 싫은 사람들이 마지막 희망을 품고 올라타는 곳, 바로 대형 덤프트럭과 화물차의 운전석입니다. 기술 하나만 있으면 평생 굶어 죽을 일 없고 열심히만 하면 연봉 일억 원도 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운전석은 희망의 보금자리가 아니라 주인을 잡아먹는 강철 감옥이 되어버렸습니다. 억소리 나는 할부금에 짓눌려 오늘 하루도 핸들을 놓지 못하는 화물차 운전사들의 애환과 그 뒤에 숨겨진 경제적 현실에 대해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형 화물차나 덤프트럭을 모는 분들은 자영업계의 귀족이라 불렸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초반 건설 경기가 뜨거웠을 때만 해도 일감이 넘쳐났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핸들을 돌리면 한 달에 천만 원 넘는 매출을 올리는 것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젊은이와 퇴직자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내 차 한 대만 있으면 사장님 소리 들으면서 자유롭게 일할 수 있다는 달콤한 환상에 빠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환상의 이면에는 무시무시한 덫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차량 가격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이십오 톤 덤프트럭이나 대형 카고트럭 한 대 가격은 웬만한 아파트 한 채 값과 맞먹습니다. 보통 삼억 원에서 사억 원을 훌쩍 넘깁니다. 이 큰 돈을 현찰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이른바 특수할부라는 이름의 대출을 받아 차를 삽니다. 내 돈 오천만 원 정도를 보태고 나머지는 금융권에서 빌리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이 대출의 성격입니다. 일반 주택담보대출보다 금리가 훨씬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화물차 할부금리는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매달 갚아야 하는 원금과 이자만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에 달합니다. 시동을 걸기도 전에 이미 매달 사백만 원이라는 빚의 무게를 짊어지고 시작하는 셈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거대한 기계들을 움직이려면 기름을 부어야 합니다. 한 달 기름값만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이 나갑니다. 요소수 값에 타이어 교체비, 각종 소모품비까지 더하면 고정 지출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화물차 바퀴 하나 가는 데만 수십만 원이 들고 큰 고장이라도 한 번 나면 천만 원 단위의 수리비가 깨집니다. 결국 한 달에 천만 원을 벌어도 손에 쥐는 돈은 이백만 원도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최저임금보다 못한 수입을 올리면서도 삼억 원짜리 빚더미 위에 앉아있는 것입니다. 사실상 이들은 수익의 대부분을 차량 유지와 금융 비용으로 지불하며 정유사와 은행을 위해 일하는 대리운전사로 전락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일감이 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화물차와 덤프트럭의 운명은 건설 경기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분양 시장이 얼어붙고 공사 현장이 멈춰 서면서 덤프트럭들이 갈 곳을 잃었습니다. 예전에는 서로 자기 차를 써달라고 줄을 섰는데 이제는 일주일 내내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는 사장님들이 늘고 있습니다.
차는 멈춰 있어도 할부금은 멈추지 않습니다. 은행은 사정을 봐주지 않습니다. 단 한 달만 할부금이 밀려도 차량 압류 통지서가 날아옵니다. 수억 원의 빚을 갚기 위해 잠을 줄여가며 무리하게 운행을 계속하다 보니 사고의 위험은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 고유가 역시 이들의 목을 조이는 올가미입니다. 기름값이 오르면 운임도 같이 올라야 하는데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일감은 적고 차는 많다 보니 운전자들끼리 서로 낮은 가격에 일감을 따내려는 치열한 경쟁이 벌어집니다. 기름값은 천정부지로 치솟는데 운반비는 십 년 전 그대로거나 오히려 깎이는 기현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나라에서 주는 유가 보조금도 이제는 언발의 오줌 누기 수준입니다. 일할수록 적자가 나는 구조에서 벗어나고 싶어도 사억 원짜리 할부 계약서가 발목을 잡습니다. 차를 팔려고 내놓아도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중고차 시장에는 이미 경매로 넘어온 트럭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서 운전대를 잡은 이들은 자신들을 현대판 장비 노예라고 부릅니다. 내 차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나는 은행과 정유사를 위해 대신 운전해주는 부품에 불과했다는 자조 섞인 목소리가 나옵니다. 몸은 만신창이가 되고 가족들과 보낼 시간도 포기한 채 오직 기계값을 갚기 위해 인생을 갈아 넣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극의 끝에는 더 큰 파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기술의 발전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혁신은 이제 운전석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기술이 가장 먼저 노리는 곳이 바로 이 화물 운송 시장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여러 대의 화물차가 기차처럼 줄지어 달리는 군집 주행 기술은 이미 상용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사람이 운전대를 잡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오면 수억 원의 대출을 끼고 차를 산 개인 차주들의 미래 가치는 종이조각이 될지도 모릅니다. 화물차 운전석 뒤에 마련된 좁디좁은 침대칸. 이곳은 누군가에게는 유일한 휴식처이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빠져나올 수 없는 창살 없는 감옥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보다 고속도로 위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은 그들에게 이제 도로 위의 낭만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화물차 사장님이라는 번듯한 명함 뒤에 숨겨진 잔인한 경제적 진실은 우리 물류 시스템의 취약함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도로에서 흔히 마주치는 그 거대한 짐차들의 번호판을 유심히 본 적이 있으신가요? 노란색 번호판, 이것이 바로 이 바닥에 발을 들이기 위해 넘어야 하는 첫 번째 거대한 벽입니다. 나라에서 허가해준 영업용 번호판이 있어야 하는데 이게 제값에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수천만 원의 프리미엄을 얹어줘야 이 노란 판대기 하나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차 가격에 번호판 가격까지 더하면 시작부터 이미 웬만한 중산층의 전 재산을 걸어야 하는 도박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도박에서 이기기 위해 운전사들은 잠을 포기합니다. 하지만 잠을 줄여가며 번 돈은 고스란히 금융 시스템의 이자로 흡수됩니다. 기름값이 일 리터에 백 원만 올라도 이들에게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입니다. 거대한 몸집을 움직이기 위해 들이붓는 경유가 한 달에 수백 리터에서 수천 리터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요소수 사태처럼 예상치 못한 변수까지 터지면 그날은 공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돈을 내면서 일하는 꼴이 됩니다. 건설 현장의 상황은 더욱 처참합니다. 예전에는 덤프트럭 소리만 들려도 마을이 활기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건설 현장은 고요하기만 합니다. 아파트 단지 공사가 중단되거나 지연되면서 모래와 자갈을 나르던 덤프트럭들은 공터에 줄지어 서서 주인의 한숨만 대신 내뿜고 있습니다. 일감이 없으니 수입은 끊겼는데 은행에서 빌린 할부금 독촉장은 매일같이 날아옵니다. 차를 팔아서 빚이라도 갚고 싶지만 중고시장에서는 이미 대형 트럭들이 헐값에 나와도 거들떠보는 이가 없다. 한때 부의 상징이었던 삼억 원짜리 트럭이 이제는 주인의 목을 죄는 쇳덩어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도로 위에서 무리하게 달리는 화물차들을 봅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위협적이라고 비난하지만 그들이 왜 그토록 과적을 하고 과속을 해야만 하는지 그 이면을 보는 사람은 드뭅니다. 한 번이라도 더 날라야 할부금을 낼 수 있고 일 톤이라도 더 실어야 자식들 학원비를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도로 위에서의 목숨 건 질주는 그들에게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여기에 더해 미래라는 이름의 또 다른 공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형 물류 기업들은 이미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운전사 없는 트럭을 꿈꾸고 있습니다. 사람처럼 졸지도 않고 휴게소에서 쉬지도 않으며 노조를 만들어 권리를 주장하지도 않는 기계가 운전대를 대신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지금도 할부금에 치여 허덕이는 이들에게 내 자리를 기계에 내줘야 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은 그 어떤 경제적 위기보다 더 시리고 아프게 다가옵니다. 과거에는 몸으로 때우는 기술만 있으면 자식들 대학 보내고 집 한 채는 마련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그 믿음은 산산조각이 났다. 거대한 자본의 시스템 속에서 개인은 수억 원짜리 장비를 굴리는 경영자가 아니라 그 장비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인생을 소모하는 부품으로 전락했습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편하게 사는 물건들, 우리가 사는 아파트의 벽돌 하나하나가 모두 이들의 피땀 섞인 운전 끝에 도착한 것입니다. 하지만 시스템은 이들의 헌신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오직 수익과 효율, 그리고 이자 계산이만 돌아갈 뿐입니다. 화물 운송업의 몰락은 단순히 한 업종의 위기가 아니라 성실하게 일하는 노동자가 자본의 덫에 걸려 어떻게 무너져 가는지를 보여주는 우리 사회의 슬픈 자화상입니다. 핸들을 잡은 손에 굳은 살이 박이고 좁은 차 안에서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며 버티는 이들에게 이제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일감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답게 일하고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안전망입니다. 현대판 장비 노예라는 굴레를 벗어던지고 그들이 다시 도로 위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날은 과연 올 수 있을까요? 삼억 원이라는 숫자에 갇힌 그들의 삶이 더 이상 고속도로 위에서 흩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노동의 가치와 경제적 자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장비 할부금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오늘도 어두운 밤길을 달리는 모든 화물차 운전사분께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 우리는 흔히 사장님이라는 호칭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대형 화물차의 운전석에서 불리는 사장님이라는 말은 어쩌면 가장 잔인한 역설일지도 모릅니다. 내 소유의 차라고 믿었던 그 거대한 트럭은 사실 매달 원리금을 빨아들이는 블랙홀과 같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바퀴를 굴려도 그 수익은 내 주머니가 아닌 할부금과 이자로 먼저 빠져나갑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부채 문제를 넘어 우리 사회의 물류 시스템이 노동자의 희생 위에 위태롭게 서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화물차 운전사들이 겪는 이 비극의 끝에는 기술의 진보라는 또 다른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운전대를 대신하는 기술은 이미 눈앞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수억 원의 빚을 내서 장비를 산 개인들에게 이는 자신의 기술뿐만 아니라 미래 가치마저 불투명하게 만드는 거대한 위협입니다. 이제 더 이상 정직하게 몸을 써서 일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단순한 공식은 통하지 않습니다. 자본의 논리와 경기 흐름에 휘둘리며 현대판 장비 노예가 되어버린 이들의 현실은 우리 경제가 가진 가장 아픈 단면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기업은 파산하면 이름이라도 사라지지만 개인은 평생 빚을 진 채로 살아남아야 하기에 그 고통의 무게는 비교할 수 없이 무겁고 합니다. 이러한 몰락은 단순히 한 업종이 사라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누어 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고민할 때 비로소 사회의 숨은 진실을 밝히는 빛이 생겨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선택과 세상을 보는 눈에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